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라지오 가까운 항구에서 라는 작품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블라디보스토크의 이제 고려인들이 살았던 거리의 모습이에요. 우라지오는 블라디보스토크를 의미합니다. 왜 갑자기 블라디보스토크가 나오느냐? 블라디보스토크가 어디 있는지는 알고 있죠? 러시아, 예, 연해주라고 하죠. 러시아의 연해주 지방, 즉 한국의 함경북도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 있는 러시아의 가장 동쪽 끝에 있는 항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왜 블라디보스토크냐? 그 얘기는 이제 이용악 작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용악 작가는 천구백삼십 년대 시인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시인하면 백석 시인과 이용악 시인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이용악 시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어, 일단 첫 번째로 함경북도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방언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북방 출신인데다가 이민, 유이민이라고 하죠. 유이민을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이민이라는 건 이제 고향을 떠나가지고 다른 나라에서 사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런 유이민의 힘든 삶. 그러면서도 어린 시절 고향에서의 추억, 그리움, 이런 것들을 노래한 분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성장지기도 한 북방, 정확히는 함경북도 경성 출신이거든요. 또 북방 유이민들의 쓸쓸하고 뿌리 뽑힌 삶, 즉 고향에서 떠나서 살아야 했던 유랑민의 삶, 이런 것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작품을 한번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라지오 가까운 항구에서 이 시는 시베리아의 이국 땅을 떠돌며, 자, 지금 현재 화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국 땅에 있다는 거죠. 현재 화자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현재 고향에 없기 때문에 누구를 그리워해? 고향과 가족을 그리워하는 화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라지오는 어디냐? 아까 얘기했지만 화자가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한테 들어왔던 이국, 다른 나라, 즉 러시아의 도시 블라디보스토크입니다.
당시 그곳은 가난한 사람들이 고향을 떠나 탈출해서 살았던 터전 중에 하나였어요. 그곳에서 화자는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라지오 가까운 항구의 부두에서 고향으로 날아가는 꿈을 꾸지만 바다는 두껍게 얼어붙어서 드나드는 배가 하나도 없고요. 당연히 화자도 고향에 갈 수 없는 현실, 가지도 오지도 못하는 상황에 대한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바로 일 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살개 짖는 소리, 청각적 이미지네요. 눈보라에 눈 나왔으니까 계절적 이미지 겨울이죠. 힘든 시절, 암울한 시대 상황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눈보라에 얼어붙는 섣달 그믐, 섣달 그믐은 뭐예요? 설날 전날이죠. 시간적 배경입니다. 밤이 했으니까 섣달 그믐, 설날인데 설날엔 고향에 가야 되는데 고향에 가지 못하고 지금 이국 땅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설날 고, 그 명절날이 되니까 더 고향이 그리워지겠어요. 심지어 밤이야. 생각이 더 깊어지죠. 심지어 술을 마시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술을 마신 상황이거든요. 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강해졌겠죠. 섣달 그믐 밤이 얄궂은 손을 하도 곱게 흔들길래, 시간적으로는 밤입니다. 손을 밤이 어떻게 흔들어요? 곱게 흔들어요. 심지어 의인법이죠. 술을 마시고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 불타는 소원이 나를 이 부두로 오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소원이 이 부두로 왔다는 것도 당연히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눈에 보이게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걸어온 길가에 찔레 한 송이 없었대도 나의 아롱범은 자국자국을 발자국 하나하나를 뉘우칠 줄 모른다. 어깨에 쌓인 하얀 눈도 무겁지 않구나 이랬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내가 걸어온 길가는 지금 항구로 걸어온 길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전체 문맥을 고려했을 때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라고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지금껏 살아온 인생에 작은 위안이 위로가 돼주는 찔레꽃 한 송이도 없었지만, 즉 뭐야, 그만큼 힘든 삶을 살았지만 나의 아롱범은 표범이죠. 나의 표범은 발자국 하나하나를 뉘우칠 줄 모른다. 후회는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럼 나의 아롱범이 뭐냐? 화자 자신을 의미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즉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항상 힘들고 그랬지만 그래도 나는 지금껏 살아온 것에 대해서 후회는 없다. 뉘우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깨에 쌓인 하얀 눈이라는 건 눈이 어깨에 쌓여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는 거니까 삶의 무게 정도로 볼 수 있겠죠. 근데 그것도 무겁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삼 년에서는 이제 술을 마시고 고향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고향에서 어머님과 가족들과 함께 했었던 옛날을 회상하게 돼요. 삼 년은 회상 부분입니다. 철없는 누이, 누이 동생의 곱슬머리를 어루만지며 엄마, 우라지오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부탁을 했겠죠, 엄마한테. 우라지오의 이야기를 캐고 싶던 호기심이 가득했던 거야. 우라지오에 대해서 더 알고 싶었던 어린 시절. 그런 밤이면 울 어머니는 우라지오 얘기를 해주면서 서투른 러시아 말도 같이 들려주셨었지. 그런 얘기를 언제까지 해줬어요? 졸음졸음 누이가 잠들 때까지, 등불이 저절로 눈을 감을 때까지. 표현이 재밌죠? 등불이 눈을 감는다. 등불이 꺼질 때까지라고 하면 되는 거를 음성 상징어까지 써가면서 등불이 저절로 눈을 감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네요. 문장 구조 반복도 있고요. 등불이 저절로 눈 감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사연을 보면요. 회상에서 깨어났지만 어머니와 가족들 생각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다시 내게로 헤어드는 어머니의 입김이 무지개처럼 어질다. 마치 어머니의 말소리 속에 섞여있던 입김이 지금도 내 귓가에 들리는 것 같아요. 그 어질, 어질고 예, 행복했던 어머님의 모습이 기억에 남는 거죠. 나는 그 모두를 살뜰히 담았으니 어린 기억의 새야. 자, 어린 기억의 새는 추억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표현을 했네요. 즉 추억아, 너 너무 좋다. 귀성스럽다는 좀 더 복잡한 의미가 있긴 하지만요. 귀성스럽다, 거사리다 막 이런 거 전부 다 방언 사용이라고 보면 되겠죠. 귀성스럽다, 그냥 좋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추억아, 추억이 너무 좋다. 추억에 잠겨서 좋다. 거리끼지 말고 마음의 은줄에 작은 날개를 털어라. 그럼 새니까 날개라고 표현을 한 건데, 즉 추억을 적극적으로 떠올리는 모습을 생각해 보면 되겠어요. 과거의 기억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니까 더 많이 떠올리고 싶은 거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재로 다시, 물론 돌아온 건 사연에서 현재로 돌아온긴 한 겁니다. 회상에서. 하지만 계속 그 어렸을 때의 기억을 떠올리죠. 그러다가 이제 현재가 나옵니다.
현재는 어때요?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드나드는 배가 하나도 없어요. 그 밑에 밑에 줄을 보면 얼음이 두텁게 깔려 있거든요. 블라디보스토크의 바다는 얼음이 두터운 상황이라서 드나드는 배가 하나도 없고 화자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부두의 호젓하게 서 있는 나는 맷비둘기가 아닌데도 날고 싶어 날고 싶어 이랬어요. 반복 강조죠. 날고 싶다는 건 어디로 날아가고 싶다는 거야? 고향으로 날아가고 싶다는 거야. 머리에 어슴푸레 그려지는 그곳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나는 날 수 없는 맷비둘기가 아닌 사람입니다. 그쵸? 맷비둘기는 그러면 나하고 대비되는 존재가 되겠네요. 왜? 하늘을 자유롭게 날 수 있으니까 고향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죠. 근데 나는 자유롭게 날 수 없기 때문에, 맷비둘기가 아니기 때문에 우라지오에 묶여 있어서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항구 근처니까 등대가 있겠죠? 등대와 나는 서로 속삭일 수 없는 생각에 잠기고, 자, 등대는 한 곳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나하고 유사한 속성을 지니고 있겠네요. 나는 어떤데? 이곳에서 떠날 수 없으니까요. 그죠? 서로 속삭일 수 없는 생각에 잠겼다. 예. 그죠? 등대가 이제 속삭일 수 없는 사라, 등, 사물이니까 이런 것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어, 밤은 얄팍한 꿈을 끝없이 꾀인다. 얄팍한 꿈은 고향으로 돌아가는 꿈이죠. 밤은 계속 나를 고향으로 돌아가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어때요? 가지도 오지도 못하는 우라지오에 있는 상황입니다. 즉 현실 속에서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지만 고향으로 돌아갈 꿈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의미하겠네요. 다 봤습니다. 어, 여기 시어의 의미 한번 더 보도록 하죠. 맷비둘기는 어때요? 하늘을 자유롭게 날 수 있는데 나는 어때요? 나는 그렇지 못하죠. 떠나지 못하는 화자와 달리 원하는 곳을 자유롭게 갈 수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화자의 처지와 대비되면서 부러움의 대상이 됩니다. 등대는요, 움직일 수 없어요. 고정된 위치에서 이동할 수 없다. 나도 그렇거든요. 자신이 있는 곳을 떠나지 못하. 그러니까 화자의 처지를 대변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는 겁니다. 과거는 추억이죠. 현재는 우라지오에 있습니다. 또는 우라지오 가까운 항구죠. 정확히.
과거는 어때요? 고향에서 어머니, 누이, 예. 그런 상황에서 엄마, 우라지오는 어떤 곳이야? 어머니한테 우라지오를 물어봤으니까 우라지오는 동경의 장소였던 거죠. 그에 비해 현재 나는 우라지오 가까운 항구에 있거든요. 내 삶은 고달픕니다. 화자는 어디로 가고 싶어요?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죠. 여기까지 우라지오 가까운 항구에서 이용악 시인의 작품을 공부했습니다. 열심히 하세요.